안녕하세요. 킴스엘리트 학원 부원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당리 킴스엘리트 학원 부원장 건희쌤입니다. 자, 오늘은 고등수학의 수투에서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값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원리와 각종 예제 문제를 참고하여 제가 만들어낸 문제인데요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2일 때 로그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7a의 최대값이 2분의 1이다. 이때 a값이 얼마인가? A값이 얼마인가를 바로 찾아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하면 먼저 저 밑에 범위를 알아야 되겠죠. 자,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7은 0보다 커야 되고 또한 1이 아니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a는 반드시 양수여야 됩니다. 자, 이럴 때 밑을 함수로 하여 표준화를 하면은 가로 열고 x제곱 플러스 2 가로 닫고 제곱 플러스 3이라고 하는 표준식이 나옵니다. 이것을 간략히 그림을 그리면은 위와 같습니다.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2,3이고 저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2 사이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범위까지입니다. 자, 이랬을 때 이 범위에서 최대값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2가 되겠죠. 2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 2일 때 값을 찾아내면은 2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19라는 수가 나옵니다. 자, 저 식에 대입을 하면 로그 19의 a가 2분의 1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하면은 로그 19의 a를 갖다 해서 19를 넘기면 a는 19의 2분의 1승, 즉 a는 루트 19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루트 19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